이거 넘어지나? 안 되네.
뭐야 저 아야는?
뭐야 저 아야는 뭐야? 아야가 하나 있는데?
나랑 싸울래?
cactus만 존나 갈기면 되지.
버그인가? 버그인가? 뭐지?
cactus만 갈기면 되지.
없어졌는데?
아니 뭐지? 아니, 아니 아야 살아남은 애 있어? 탭 눌러봐봐.
없는데?
아 번화가 가야.
아 종석이의 유령이야.
번화가.
종석이의 유령이야.
이거 뭐지? 아 이거 방금 진짜 유령인데? 아니,
종석이의 유령이 내 금구 시간 이십 초를 길빠이 쳤어. 아! 안 나갔네.
형.
어?
시청자가 너무 지루해하니까 좀 위기를 만들어줘.
그래?
사실 종석이 형한테 그랩만 써도.
아니 그건 너무
어, 이거 히든 미슨 교전 중에 종석이에게 그랩 쓰기.
<laughs>
오오오오오오오 진짜 큰일났다.
진짜 큰일났다.
자, 해드렸습니다.
역시 최고예요.
그리고 종석이는 승급 축하하고.
그래도 승급했으니까 됐죠?
씨발.
아니 서곤이 형 그거 맞습니까?
아닌 것 같습니다.
서건이 형 왜 말이 없어졌어?
아니, 절대 아닌 것 같은데?
너가 임마 서건이 형에 대해서 뭘 알아?
절대 아니라는 거. 이건 서건이 형이 아니라 롤에 대해서 아는 거야.
그러니까 너가 또 그게 서건이 형에 대해서 모르고 있다 이 말이야.
하지만 아무것도 안 됐죠? 내가 맞았죠? 오종석이 틀렸죠? 개 못하죠? 이러니까 롤 못하죠?
아니,
이러니까 불쏘로 도망갔죠? 그냥 롤 도테남이죠?
아니 네가 너가 서건이 형에 대해서 모른다니.
아니 그냥 그냥 프리티를 박아버리네.
그냥
아니, 너가
야 오버 오버딜이야 그거.
아 어떡해 게임이 터졌어.
근데 지환이 개못하죠? 게임 졌죠? 애쉬가 뒤버텨서 졌죠? 애쉬로 십 미터 가가지고 십 미터 가놓고
십 미터 아직 안 갔죠? 그 게임 안, 안 분, 게임 한 분이죠?
아이 개웃기네 진짜.
근데 사실 게임 안 보고 있는 거 팩트죠?
게임 한 분이죠?
아,
게임 안 보는 분탕이죠?
도대체 이 싸움의
혹시 우리
결정 났다고 하네요.
우리 몇 살인가요?
원래 이제 심한 말 대신에 착한 말 하기 운동을.
나 심한 말 잘하는데.
그 심한 말 대신에 더 심한 말 운동 같은 건 안 하나요?
바로 이제
어이구 잘한다 우리 십새끼.
아, 네, 그 착한 말 프로젝트 민식이가 한 열 번 정도 했는데 실패했어요. 다.
네.
아, 근데 그거 착한 말 프로젝트라서 해. 그냥 말을 못하게 하면 돼.
아니 그, 그 결과물이 뭐야? 응, 아이, 어 하다가 씨.
맞아. 응, 응, 아이, 어.
응, 어, 아이, 응, 어, 어.
나 제일 빠른 거 그냥 마이크 끄고 채팅으로 얘기하는 거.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채팅으로 하면은 제가 뭔 채팅을 칠지 모르겠어요.
아 저런.
아 저런. 그 내가 봤을 때 민식이는 그냥 손 손발을 자르고
그 손발을 자르면 게임을 못하지 않나.
아니 사지절단은 좀 그런데.
두 귀를 막고.
혹시 미치셨나요?
아니 민식이 다루마로 만들어서 어디다 쓰시려고.
아이 저
그, 그 어, 저번에 뉴스 나왔더만 그 회사 동료를 삼 년 동안
아니 성노예로 쓰려는 거예요?
홀리 쉣.
와 쉣.
민식이 티에스가 여기 있었네.
어, 어 나 나 지금 가 나
나 머리가 띵했어.
어, 여러분 여기서 손절을 하자면 저는 투디엠만 그거 합니다.
나 너 손이 손발이
아, 아 그럼 이제 저 뭐야 그 민식이 주인님 누구예요?
나 나
너 길락시요. 난 안 가질래.
너 아니야? 말 꺼내 사람이 그거니까 너 아니야?
갖고 싶은 거야? 방 석주엽.
자 개소리.
너야?
노.
난 개인이요.
게이라고? 홀리 쉣.
나는 게이요.
여러분, 여러분 제발 멈춰주세요.
민식이 된장 팔 세대에 전후회 할 사람 경매로 붙입니다.
와 진짜.
네.
이런 씨발 새끼야.
진짜 진짜 기합차다.
야, 야 새끼야는 이거는 인정합니다.
나 진짜 진짜 무서워.
아, 수민이 형 일찍 일찍 안 오고 뭐 했어 이게?
기적을 발판 삼아 나아가 보세요. 쓸만해 보이죠?
야, 언제까지 형이라고 할 거야?
어, 여기 <laughs> 언제까지 형이라고 할 거냐고요? 사실 저는 언제든지 말을 놓을 준비가 되어 있는데.
나는 죽을 때까지 준비 안 될 것 같은데.
그렇죠.
말 놔.
바로 죽여?
어? 나는 승현이가 승민이랑 말 놓는다면 언제든지 승현이랑도 말 놓을 수 있어. 아니 뭐 나 약간 내가 창호 형한테 하는 것처럼 하면 돼.
네.
형이라고 부르면서 반말 까잖아, 창호 형한테.
그 정도면 난 그 정도면 언제든 난 항상 되는데?
그래? 그럼 수민아 잘하자.
아이 시원해.
빨리 빨리, 빨리 잘하자.
아이 시원해.
어?
옛날 수 있는.
불의 심판.
뭐하냐? 아 양꼬치 마렵네.
저번에 먹고 왔잖아.
근데 그렇게 먹어놓고. 아 근데 좀 근데 그날 다, 당일 저녁에 당, 양, 양꼬치 더 먹고 올 거 그 생각 들었어.
아니 그냥 중국 중국인 아니에요. 마라탕 좋아하고 마라샹궈 좋아하고 양꼬치 좋아하고. 한국인이 아닌데.
어 잘못 썼다.
근데 성준이도 그거 다 좋아하지 않나?
성준이는 같이 사는 사람인데 그렇게 말하면 뭔가 욕하는 것 같지.
<laughs> 수민이한테는 욕 안 하는 것 같아?
아니, 수민이는 수민이 형은 성인이 아니 수민이 형은
아 이렇게
아 승현이보다 도윤이가 먼저 녹는구나.
갱플 죽었고.
아! 나 다진 게살이 돼버렸어.
어?
내가 주도하는 질서.
아우.
내 주질.
내
이상한데.
K-BS 내 주질 뭔가요 이거? 어그로 픽폭이 돌았어요.
내, 내 주지를.
내 주질이 내 주질이 내 주질이.
좀 이상한.
좀이 아닌데? 많이 이상한데?
약간 많이 돌아버린. 대기만성형 그웬.
대기 완성. 애기 애기 완성형이야?
어. 얘는 애기를 못 낳아요.
엄.
하지만 민식이 애기 못 낳는 아리스도.
귀엽다. 황민식.
대체 어디까지 추락하는 거냐, 황민식.
왜 이렇게 좋아해? 왜 이렇게 좋아해?
밑바닥에도 밑바닥 있다는 걸. 바닥에도 밑바닥이 있다는 걸. 그냥 일십 백천만 박민식이네.
보여? 이게 대기만성형 그웬.
아니 나 애기 완성형밖에 안 돼.
민식이는 애를 것도 애를 낳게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나 보구나.
이건 뭐야?
죽였네?
뭐야, 세트한테 사라지는데?
우리 전기 쥐새끼가 죽어버렸는데?
나 강펀치 그냥 배가 뚫려가지고 그 자리에서 죽었는데.
대빵 얼마나 세나 세게 맞았어.
아니
혹시 너 그거 분석했니?
우리 상대편에 종석이 있었는데?
어? 아니 나 저 유산 펀치 한 방에 그대로 죽어버렸어.
뭐라고?
낙태 펀치 씨발.
태, 태아령 펀치였네.
오늘도 도윤이 K-BS 하이라이트 지분율 낭낭하게 챙겨간다.
아, 잊혀질 권리.
님들 님들 사 분인데 게임 안 잡힘.
존망 게임인가? 이 정도로 안 잡힌다고?
네, 형. 제가 좀 충격적인 사실을 얘기하자면 히오스는 십 분 넘게도 안 잡힐 때 있다.
근데 그거는 전혀 전혀 충격적이지 않은데 너가 오히려 히오스는 오 분 안에 잡힌다 이러면 충격적인 사실인데.
아, 근데 요즘은 어, 요즘 일 분 안에 잡힘.
아, 네, 요즘 일 분 안에 잡힘.
그건 엠엠알 족박아서.
예, matchmaking을 아예 포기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왜냐면 matchmaking 안 하고 다 일반 게임.
그냥, 그냥 막 잡히는 거야?
아니, 다, 다 같이 일반만 해, 애초에.
애초에 그 랭킹 하는 사람들 사설 랭킹 사이트 파서 한다던데.
벌써 이천사백 명이야. 어떻게 생각해?
토요일날 오후 세 시 삼십사 분에 이천사백 명?
그치. 삼으로 나누고 그거를 또 이로 나눈 다음에 그럼 사백, 사백 명인데 그 중에 이제 우리랑 비슷한 랭크일 사람이 몇 명이나 있어?
중앙, 중앙대 모든 학생이 한다고 생각하면은 좀
중앙대 쓰레기 학교네.
열여섯 살 이상이 할머니 아니야?
역시 지역다 박민식.
어이없네.
역시 농키디 루피.
농키디 루피는 또 뭐야?
그 최악의 세대.
사이야크노 지다이.
아니 농키디 루피는 진짜 올해 팔고는 제일 웃기네.
최악의 세대 해적단의 한 축을 담당하고 있다.
저는 뭔, 저는 뭔데 모르겠.
곡선을 타라.
너?
이게 뭐지?
아, 윈스턴.
얘 캡틴 도윤이잖아.
롤로노아 도윤.
아, 캡틴 캡틴 도윤이래.
트라팔가 도윤.
진짜 좋네요.
대한민국은 서비스 종료다.
저격왕 성준.
저격왕.
성준 롤로노아 성준임.
아, 성준이가 롤로노야, 성준.
롤로노아 저격왕 도윤.
벽의 상처는 게이머의 수치다.
벽의 상처네.
그래서 키보드를 부수는 거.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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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키다치, 우, 우마, 우마, 우냐, 우냐, 삼, 이, 이, 일.
야,